충청도는 어, 제 뿌리입니다. 그래서 말머리에는 지금도 제 선영이 한 이만 평 있고, 어, 한때는 한 삼백여 호 살았는데 지금 한 백여 호 남짓 산다고 합니다. 매년 거기 그, 어, 시, 시제를 지내러 가고, 제가 세운 비석도 많이 있고, 그래서, 어, 정신적으로, 어, 제가 충청도를 뿌리로, 충청북도를, 어, 뿌리라고 생각하고 삽니다. 이번에 제가 늦게나마, 어, 대통령 선거에 나온 몇 가지의 레코드가 있습니다. 이번에 등록한 열네 명 중에서 제가 최고령자입니다. 어, 칠십구 세인데, 어, 엄밀히 말하면 저는 십육 년 가까이 한국에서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사는 것으로 나이를 따지자면 육십삼 세 정도가 됩니다. 어, 그리고 뭐 다른 사람들은 군대에 간 것을 뭐 썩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제가, 어, 군대 생활을 사 년 육 개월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나이에서 한 이십 년 정도, 어, 어, 빼주시면 군대 가지 않고 정치 활동을 하는 사람하고 맞먹는 것이어서, 어, 한 육십 대, 요새 육십 대 전후에 대통령 후보 나온 사람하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는 뭐 제가 큰 소리 칠 수 없습니다만 정신적으로 비슷한, 어, 상태를 가지고 있다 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를 단순한 선거로 생각하지 않고, 어, 우리나라의 체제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 천구백오십 년에, 에, 육이오 전쟁으로 비롯됐던 동서냉전이 이제 그 마지막 종장을 향해서, 어, 한반도에서 이번 대통령 선거로 결판이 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지나고 난 다음에, 에, 동서냉전이 한참 진행되다가, 어, 천구백팔십 년경에, 에, 고르바초프의 소련이 등장하면서 공산주의는, 어, 인류 역사상의, 에, 논리적으로나 철학적으로나 현실적으로 패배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됐습니다. 그것은 뭐 물리력에 의해서라기보다는 공산주의의 마지막, 어, 지도자였던, 어, 고르바초프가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어, 에, 페레스트로이카, 글라스노스트 이걸 벌려서, 어, 공산주의 체제를 슬그머니 문을 닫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말하면 이론적인 투쟁뿐만 아니라 경제와 생산수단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공산주의의 철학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스스로, 어, 자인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소위, 소위 말해서 구세제 체제 씨씨씨피가 무너지고 러시아 공화국으로 바꿔진 겁니다. 다행히 그, 그것이 변화질 때 그 폭력적 수단이 사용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정리가 됐다는 의미에서 새삼스러운 얘기입니다만, 그, 어, 고르바초프는, 어, 한 체제를 종식시키는 데 있어서도, 어, 어, 인류 역사에 상당히 중요하고 주목할 만한 지도자로 평가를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단 세계사적으로 정리가 된 공산주의의 그 아류, 어? 어? 한국에서는, 어, 북, 하, 한반도의 북단에 거의 중세의 전제주의 형태로 남아 있어가지고 우리의 역사 발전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로 봐서 전 세계에 옛날에 중세적인 세습 왕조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북한밖에 없습니다. 무슨 백두 혈통이 어디가 있습니까? 저도 속된 말을 말해서 경유김거라고 해서 제가 종회장을 십 년이나 했습니다. 십 년이라고 대법원에 가서 이제 제 종파, 족보 틀린 사람들한테 증언도가 이거 가짜 정보요, 진짜 정보요 하고 혈통을 상당히 따지는 그런 분위기에서 살았습니다만은, 어떻게 해방 전에 항일 독립투쟁에 좀 가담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백두혈통이라는 그런 신화를 만들어가지고 북반부에 이천사백만 우리 동포들을 저렇게 고난과, 어, 학대 속에서 소위 솔제니친이 썼던, 어, 수용소 군도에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가혹하게 그렇게 주민을 끌고 가는 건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한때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어, 서울 문리대를 다니면서 뭐 우연찮게 친구들에 의해서 이리저리 떠밀려서 데모 왕초 노릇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데모는 가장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중앙정보부도 많이 끌려다니고, 어, 동대문 경찰서는 뭐 수십 번 끌려다녔습니다만은 저를 사상적으로 의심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그러니까 제가 공무소위 그, 그 통과가 됐죠.
그래서 미국을 가서, 어, 공부를 하러 갔는데 가자마자 그냥 중앙정보부가 제 여권, 어, 갱신을 취소를 해버렸기 때문에 갑자기 제가 무국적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 직전에 육이구 선언 때 제가 간신히 십오, 십오 년 몇 개월 만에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아까 제가 오늘 레코드라는 것이 이번에 출마한 사람 중에 가장 최고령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박정희 전두환 그리고 그 시대를 거쳐오면서, 어, 해외 망명에서 돌아온 가장 마지막 망명가입니다. 제가 맞아, 가장 늦게 돌아왔습니다. 좀, 어, 악질 취급을 받았습니다만은 개인적으로는 좀 억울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늦게나마 어떻게 뭐 제가 전공이 정치학이기 때문에, 어, 정치 근처에 얼쩡거리다가, 아, 재선을 했을 때 당시 김대중 대통령의 특명으로 북한을 방문했습니다. 그것도 제가 하나의 레코드인데, 에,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으로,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소위 남조선 국회의원으로 북한을 방문한, 최초로 방문한 제가 남조선 국회의원입니다. 그 전에 두어 사람이 거기를 갔습니다. 예를 들면 서경원 의원 같은 사람이 몰래 갔다가 국가보안부로 감옥살이 가고 뭐 이런 적이 있고, <clears throat> 조소영 의원이 함흥에 있었던 아이피유 총회에 이박 삼일로 이렇게 통과 예결로 갔다 온 적이 있, 있지만 공식적으로 북한 정부, 어, 정부의 초청으로 북한을 방문한 것이 제가 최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레코드라면 레코드입니다. 그래서 북한에 가서 보니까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옛날 학생운동 시절에 약간의 사회주의적 경향을 가진 사람들이 가졌던 어떤 목가적인 민족 해방에 대한 환상. 저는 사회주의적 사, 사상을 가지고 있진 또 않았습니다만은 가서 보니까 이게 말이 안 돼요. 너무너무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돌아와서 제가 민주화운동 시절에 에, 에, 교류가 아주 짙었던 김대중 선생에게, 저는 그 양반이 대통령이었지만은 한 사십 년, 어, 관계를 가졌던 통에 사석에서는 그냥 선생님이하고 부릅니다. 어, 청와대에 가서 제가 뭐 보고를 하면서 북한에 그 돈 저, 지원하고 그거 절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그 양반하고 뭐 한 시간 이상으로 이제 이런저런 보고를 하면서, 어, 도저히 서로 양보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좀, 좀 험한 소리로 가끔 어디 가서 얘기했습니다만, 아니 선생님이 이거 너무 서두는 것이 노벨 평화상 받으려고 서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를 그렇게 하고 화를 내더라고요. 아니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북-, 남북한의 정상회담과 남북의 협상 타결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저도 그런 기회가 있으면 당연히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권 말기에 하면 문제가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마지막에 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약속을 했지만 끝나버리니까 유해무야 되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정권이 시작하는 전반기에 해야 합니다. 그건 맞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김대중 대통령은 집권 이 년 차였거든요. 그게 삼 년 차에도 늦지 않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늦지 않으니까 이번에 제가 가서 보니까 북한이 고난의 에, 에, 시대의 마지막을 가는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만 더 버티면 김정일이가 손을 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지원하되 관계를 유지하되 조금씩 지원하고 뭐 오백만 원, 천만 불 이렇게 하고 큰 돈을 주지 마십시오. 가는 곳마다 캐시를 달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저한테. 그리고 이제 김대중의 측근이라는 평가를 받아서 그런지 별거 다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그건 지금까지 공개는 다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큰 돈을 보내면 선생님이 반드시 부메랑으로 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소위 햇볕 정책을 반대하지는 않습니다만 햇볕 정책 사계론자입니다. 봄, 여름, 겨울, 겨울에 따라서 능신능굴하게 조정해야 한다. 근데 대통령께서 사십 년 동안 자기를 모셨고 그 양반이 대통령이 처음 나왔을 때 첫 번째 출마했을 때 제가 공보비서였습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꾸준하게 그 양반을 모셨고 두 번의 망명을 다 제가 수발을 한 사람인데 제 말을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지간한 것은 양보하죠. 그러나 이걸 양보할 경우에 나중에 제가 분명히 역사적인 문책을 당할 것이다. 예를 들면 뭐 양성길이하고 아, 김성일이 두 사람이 일본에 가서 일본 애들이 전쟁 준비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걸 따져가고 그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나중에 에, 욕을 먹을 것이다. 그래서 저도 양보를 못했죠. 그래서 그때 결별했습니다. 사십 년 어, 정치적인 관계를 결별했는데 제가 이제 점잖은 처지이기 때문에 제가 팽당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저는 돌아와서 그 후에 한 팔 년 가까이를 굉장한 정치적 고난을 겪으면서 공천도 못 받고, 제가 우스운 얘기로 <laughs> 또 하나 레코드를 얘기하자면 자랑은 아닙니다만 십오 대 때 제가 전국 최고 득표했습니다. 구십 점 팔 퍼센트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재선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공천을 안 주는 거예요. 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그래서 웃기는 사람으로 한 팔 년 살다가, 어, 나중에 이제 이, 어, 문재인 후보와 박근혜 후보가 이천십이 년에 대결했을 때 문재인 후보가, 어, 자기가 당선되면 엔엘엘을 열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겠죠? 엔엘엘을 열면 북한의 어부들이 인천 앞바다에서 어류 사업을 하게 됩니다.
지금처럼 무방비 상태로 국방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해서, 어, 한호갑 대표하고 한광호 제셋이가 박근혜 후보를, 어, 지지하기 위해서 나섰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박근혜 캠프에 가담해서 지금까지 딱 십 년입니다. 그동안에, 에, 박근혜 대통령을 청와대에서 한 일 년여 모셨고 자유총연맹에 가서 이 년 동안 총재 노릇을 했는데 물론 추-, 강력한 추천을 받았습니다만 선거로 이긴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자유총연맹의 사백팔십여 명의 대의원이 만만치 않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바로 직전에 제 대선배인 이동복이라고 있죠. 이동복이라는 남북 적십자회담 대표 수석대표 그 양반 떨어졌어요, 선거에. 허준영이라는 경찰청장 출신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 양반이 일 년, 어, 임기를, 잔여 임기를 채우면서 전국의 조직을 강화한 압도적인, 어, 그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판에 들어가서 제가 선거로 이긴 겁니다. 그런데, 어, 문재인 대통령이 와서 저를, 어, 이것저것 시-, 요새 유행, 소-, 유행하는 소위 법인카드 운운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가지고 저를 쫓아냈습니다. 끝나고 나니까 아무 소리도 없어요. 그건 다 지나가 버리고 말았는데, 어, 그리고, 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부당성을, 어, 주장하면서 지난 오 년 몇 개월 동안, 오 년 동안 광화문 세력의 주요 연사로 참여했고 그 과정에서 전광훈 목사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광훈 목사의 신앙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저도 미국에 가서 신학교를 졸업하긴 했습니다만 그 양반의 신앙이 뭔지는 잘 모르고 다만 <clears throat> 광화문 세력의 주요한 그 저, 어, 주역의 한 사람으로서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는데 제가 뜻이 맞았기 때문에 같이 지내는데 최근에 국민혁명당, 어, 대통령 후보까지 선출을 압도적으로 됐습니다. 그것도. 압도적으로. 뭐, 어, 어느 지역에서는 팔십 퍼센트 이상, 칠십오, 대구는 칠십일, 뭐 이런 식으로 압도적으로 이겼는데 그 양반이 갑자기 윤석열 후보를 그냥 이거저거 따지지 말고 그냥 단일화를 하자. 해서 제가 윤석열 후보에 대한 조건을 하나, 그런데 요것만 이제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문제에 대해서 국민 앞에 사죄해달라. 근데 이것은 어떤 사죄냐면요. 저는 탄핵 전 과정의 책임을 윤석열 후보에게 돌리는 거 아니올시다. 다른 양반들은 그렇게 오해를 하시는데, 아, 탄핵이야 국회에서 한 거 아닙니까? 국회에서 한 것도, 국회도 그때는 저 뭐라고 할까, 신한국당 쪽이 한 것이 아니라 야당 쪽에 김무성하고 유승민이가 한 겁니다. 육십이 명이. 그 양반들이 성을 가지고 이제 적군이 쳐들어오니까 문 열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야당의 책임입니다.
그러니까 국회 탄핵 책임에 대해서 윤석열은 책임 없습니다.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간 것도 윤석열 후보가 아무 책임 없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것을 사법적으로 처리를 할 때 박근혜 대통령에게 그 부여된 예를 들면 열 가지, 아홉 가지가 되는데 뭐 아홉 가지라고 아홉 가지의 혐의에 대해서 과도한 어, 수사를 했습니다. 방금도 제가 이재수 장군 묘역을 참배하고 왔습니다만 그 양반도 육군 중장으로 장래가 촉망되는 사람인데 얼마나 화가 났으면 저렇게 자기를 했겠습니까? 그런데 뭐 이재수 장군만큼 하지는 않았을지 모르지만 하여간 과도한 수사를 해가지고 삼십 년 플러스 십오 년, 사십오 년의 구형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검사가 어떤 사람에게 다섯 개의 혐의를 가지고 구형을 했는데 다섯 개가 다 무혐의가 됐어요. 만약에 그렇다면 이 기소 구형한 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만약에 어떤 거 하나를 오 년을 구형을 했는데 판사가 이 년이나 삼 년이나 일 개월이나 어, 실형을 엄포했다면 그건 맞아요. 그런데 전혀 혐의가 없다고 다 부인한 거예요. 그러니까 검사로서는 책임을 느껴야, 도덕적 책임을 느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십이 년에 형을 받은 것은 딱 하나입니다. 정유라에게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말을 세 필을 빌려줘라고 그걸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말을 준 것도 아닙니다. 족보는 삼성에 있는 족보를 빌려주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유라는 그것도 국가대표급 선수고 금메달도 받았어요. 빌려달라고 얘기할 만해요. 근데 사실은 그 사실 사건을 자체를 박근혜 대통령 모릅니다. 빌려달라는 말을 한 것도 없어요. 근데 자기들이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묵시적인 청탁. 우리나라 참 세종대학에 들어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묵시적 청탁, 간접적 뇌물, 경제적 공동체라는, 저도 뭐 한글에 있어서는 여러, 여러분 언론인 앞에서 너무 어, 자랑을 해서 미안합니다만 저도 언론인 행사를 미국에서 많이 했습니다. 신문사 사장을 십일 년 했으니까 나는 그런 단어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 걸 가지고 이십이 년을 저, 저, 뭐, 선고받게 만들었어요. 이 책임이 윤석열에게 있어요. 그러면 적어도 요 문제에 대해서 사과해달라는 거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정권 교체가 시급하다고 할지라도 이걸 사과를 해야만, 제가 오 년 동안 광화문에서 그렇게 외치고 슬피 울면서 찬 겨울 바닥을 무시하자 저 무릅쓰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노래 불렀던 그 많은 사람들의 원한을 풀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무슨 이 나이에 벼슬을 하려고 윤석열이한테 무조건 가서 뭘 합니까? 이걸 합시다 하니까 전광훈 목사를 반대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대통령 후보가 되는데 그 운영한다는 운영자금도 안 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욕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만은 다행스럽게 저도 성깔이 제대로 없는 사람이 아닌데 다행스럽게 제가 그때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건국대학교 병원에 입원을 하게 돼서 그 양반이 한 그 욕을 직접적으로 안 듣게 됐어요. 그래서 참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상당히 참을성이 있는 사람으로 <laughs> 평가를 받게 돼서 나중에 와서 보니까 욕을 엄청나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웃어버리고 말았는데 요새 그 양반도 그 양반이 욕하고 함부로 말했던 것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전광훈 목사는 뭐 제가 틈틈이 그 얘기합니다만 그가 광화문에 이 나라 역사상 가장 많은 청중을 동원한 그런 어, 좀 불세출의 역량을 가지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서 윤석열 후보를 무조건 처음부터 지지하는 것은 그 양반의 정치적 선택에서 좀 순진해요. 순수해요. 그래서 뭐 언젠가 또 같이 만날 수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만은 하여간 그것 때문에 제가 국민혁명당 대통령 후보에서 그냥 사퇴를 하고 있었는데 마침 여기 계시는 우리 박석우 대표께서 김종필 선생의 정신과 뜻이 어린 신 자유민주연합 대통령 후보로 저를 초빙을 해줘서 감사히 받고 어, 하다 보니까 아, 충청도에 대한 뿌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있어서 이것도 신의 은총이구나 하고 생각해서 오늘 여기 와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거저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냥 다 읽은 것은 좀 지루할 테니까 어, 여러분들이 에, 관심 있는 것은 저에게 하문해 주시면 제가 생각나는 대로 답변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질문해 주십시오. 그럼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음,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이, 음, 자유민주연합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제이피 어르신의 어떤 그 뜻을 이어받아서 한다고 이렇게 생각되는데, 어, 충청권의 뿌리라고는 자민련을 다시 이제 복원시키는 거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까?
예. 어, 뭐, 부, 부분적으로 맞습니다만은 그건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김종필 선생을 잘합니다. 아주 잘합니다. 뭐, 대학에 존경하는 선배이시기도 하고 그 양반이 멋쟁이거든요. 예술과 뭐 이런 것도 받고 아주 지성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삼김 중에서 지식은 김종필 씨가 최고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양반이 대통령을 못했다는 아쉬움은 있지만 저는 그 양반을 혁명화 김종필로 생각합니다.
오일팔을, 오일, 어, 오일육을 완성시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 그리고, 어, 처음에 박 대통령 치하에서 제이인자로 사시다가 또 그렇게 보면 반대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참고 외유도 하고 그러다가 무리하지 않고, 무리하지 않고 자기의, 에, 그 처지를 숙명으로 받아들이는 지혜로운 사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거기서 그 양반이 뭐 이방원이처럼 뭐 일을 벌였다면 복잡해졌을 거예요. 결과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자기의 운명을 수용하고, 어, 그 양반은 내가 바둑도 <laughs> 뛰어본 적이 있는데 멋쟁이에요. 제가 쓴, 어, 김형욱 회고록 책에도 제이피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제가 그 제 심정이 다 표현되어 있는데, 어, 그는 혁명화입니다. 그는 그 혁명화라는 것은, 어, 그 돈 쓰고 조직 만들어갖고 대통령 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양반이 직계 부활을 해본 적은 없지만, 어, 그 양반도 사상적인, 어, 갈등을, 어, 학생 시절에 있었던 걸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 다 극복하고 또 자기하고 사상적으로 상당히 거리가 있었던, 어, 김대중 씨하고 같이 디제이피를 만들고 그래서 정권을 끌어가고 그리고 또 그때는 같은 캠프 안에 있으면서도 또 군부 세력하고는 약간의 긴장관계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푸는 지혜로운 정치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양반의 정치 사상을 정확하게는 잘 모릅니다. 잘 모르지만은, 어, 적어도 어, 우리 박석우 대표가, 어, 그 제의를 하셨을 때 지금 우리나라의 소위 말해서 적당한 단어가 뭐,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군소정당, 어? 그 현역이 없는 정당, 정당이 한 삼십여 개 되는데 별 정당이 다 있습니다. <laughs> 별 정당이 다 있는데 한 대여섯 군데서 저한테 그 오퍼가 왔어요. 오퍼가 왔는데, 어, 사실은 우리, 에, 저 박석우 대표님 하기 전에 어떤, 어, 내하고 좀 깊이 관계를 했다가 나중에 보니까 그 당 홈피를 보니까 어마뜨거나 별거 다 벌어졌더라고요. 사태가. 그래서 아, 이거 그만두자고 해서 중단하고 있는 차제에 그 전에 잠깐 만나 뵀던, 어, 박석우 대표가 아직도 저에게 관심이 좀 있다 하는 것을, 어, 알고 제가 열심히 달라붙었어요. 예? 달라붙어서 <laughs> 표현이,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 그냥 호쾌하게 받아주셔서, 어, 적어도 이 정당은 충청남북도 대전을 본산으로 하고 있지만 그러나, 어, 제이피가 가지는 철학과 정신이 있기 때문에, 어, 저도 옛날 민주당 할 때 그 자민련을 잘 아니까. 그리고 디제이피 같이 해가지고 어, 총리하고 이한동 뭐, 뭐 이런 분들하고 제가 다 많이 어울려서 살아서, 어, 저는 이제 민주당의 중도 우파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의 중도 우파가 거의 없어요. 다 없어져 버렸어요. 뿔뿔이 흩어져 버렸습니다. 어, 그리고 옛날에 뭐 삼선, 사선 하는 사람들이 음, 뭐, 저 뭐야, 골프나 치고 살고 그래 버립니다. 그런데 저는, 어, 저도 이제 그럴 만한 나이 현실적으로 됐지만 정신적으로는 젊다고 할지라도, 그런데, 어, 우연히 이제 광화문에 가서 마이크를 잡는 것 때문에, 에, 현재 광화문에 대한 대변인을 자처하는 사람이 몇 사람 있습니다만은, 어, 저는 그 중에서, 어, 적어도 광화문 사람들이 한 사오백만 명 정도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부당성을 깊이 인식하고 이것을 풀지 않고는 어떤 사람을, 어, 지지하는 것이 옳지 않다 하고 생각을 해서, 어, 솔직히 말해서 좀 떠밀려 나오는 기분입니다. 사실은 슬그머니 빠지고 싶은데, 빠지고 싶은데 뭐 기도하시는 분 여러분들이 너 끝까지 안 가면 넌 비겁한 사나이다. 어, 그래서, 어, 나서 보니까 아, 이것도 내가 충분히 인생의 역량을, 에, 동원해서 충실히, 어, 충실히 옛날 책을 썼던 것처럼, 어? 어, 할 만한 일이다 하고 보람을 느끼고, 어, 또, 어, 특히 그 많은 사람들이 제가 간신히 등록을 할 돈밖에, 다 긁어서 등록할 돈밖에 없었는데 그걸 조금 조금씩 이렇게 펀드를 가지고 저를 이게 저 이, 이어주는, 어제도 제가 그 말씀 드렸습니다만 요새 제 삶 자체가 하나의 경이입니다. 기적입니다. 그래서 저 등록을 해갖고 돈이 한 푼도 없어서 이제 그 저 뭐야 유세차를 <laughs> 만들어야 되겠는데 유세차를 아무리 줄여도 돈이 얼마 뭐 일억 얼마 이렇게 들거든요. 아 근데 어제 갑자기 일억짜리 펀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세상은 이렇게 경이로운 삶도 있구나. 그리고 제 핸드폰에는 많은 사람들이 봐 당신이 기도해라 하니까 내가 기도 덕분에 들어왔다고 그래서 제가 좀 신앙심이 좀 부족한 건 고백합니다만은 아 열심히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도움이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에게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야, 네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일, 이 번을 이기겠냐? 어? 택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 걸로 압니다. 그러나 저는 정의가 불의를 향해서 투쟁을 선포하는 순간이 정의에게는 승리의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을 요새 한 이, 삼 주 동안 뼈저리게 느낍니다. 그리고, 어, 지금 오늘 아침 신문에도 그런 제목이 나와 있는 거 보았습니다만, 대한민국에서 헌정 질서가 수립되고 대통령 선거가 열아홉 번이나 돼서 지금 스무 번째인데 여야를 막론하고 이토록 모든 조건에서 대통령 후보답지 못한 사람이 나서서 설치는 선거는 없습니다. 저는 예를 들면 이회창 후보를 개인적으로 잘 압니다. 잘 압니다. 제가 우스운 얘기를 하도 많이 돌아다녀서 여야를 막론하고 많이 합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제게 원수지어서 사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그 양반이 예를 들면 노무현하고 붙지 않았습니까? 얼마든지 대통령 하고도 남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김종필 선생이나 이회창 선생이나 뭐 누구든지 간에 다 대통령을 할 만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저는 지금 두 사람에게 대단히 미안한 얘기지만 두 사람 다 대통령이 해서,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될 사람들이에요. 뭐 그 내용은 여러분이 잘 아시겠죠? 그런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 우리 국민들이 그러면 니들이 그런 거 뽑아놓고 그런 거 찍으라고 하면서 딴소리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가 돼요. 나는 대, 제삼의 대안으로 김경재가 있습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표를 얼마나 받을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양심이 있고 양식이 있고 이 시대의 정신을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저를 찍지 않고는 못 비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자랑할 건 특별히 없습니다만 크게 흠잡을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한 팔 년, 십 년 동안 현실 정치에 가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에도 그랬습니다만 어, 무슨 경제적으로 누구 돈을 받고 어쩌고 자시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고 그런데 가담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가담하지 않으면 이렇게 안 삽니다.